사람들은 다 저마다의 문제를 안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기 서 있는 저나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도 다 한두 가지의 고민거리가 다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평범해 보이고 행복해 보여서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 보이나 또 막상 앉아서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면은 한두 가지의 문제 없는 사람 사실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유업으로 받았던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한두 가지의 인생의 문제를 안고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부르자 말자 복을 선언했습니다. 내게 복을 주십시오라고 애원해서 받았던 복이 아닙니다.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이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의 복입니다. 이러한 약속을 받았던 아브라함에게도 인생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한 일들로 오랫동안 고민한 흔적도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고민은 하나님이 약속한 복인데 그 복들이 자기가 원하는 시간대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너로 인하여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하셨을 때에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많은 후손들이 금방 번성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약속의 박을 받고도 1년, 2년 지나도 자녀가 태어나지 않습니다. 사람인지라 이미 부르심을 입었을 때 나이가 75세였는데 80 가까이 됩니다. 80이 지나가 90이 됩니다. 조급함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다메섹에 사는 종 엘리에셀을 양자 삼아서 후손 삼겠다 하였습니다. 이 대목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얼마나 후손에 대한 고민이 컸는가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 안 된다. 너의 몸에서 난 자가 너희 후손이 될 것이라. 양자 삼은 것을 허용치 아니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편법을 쓰기 시작합니다. 아내에게서 자녀가 생기지 아니하니까 아내의 여몸종을 통하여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가 이스마엘이죠.
하나님이 또한 거절하십니다. 너의 아내에게서 난 아들이 너의 후손이 될 것이라. 이렇게 하여서 100세의 아들 이삭을 얻습니다. 75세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100세의 아들을 얻었으니 25년의 세월을 보냈던 것이죠. 그 25년의 세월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인생의 고민의 시간이었고 문제를 안고 허덕이는 아픔의 세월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복을 일방적으로 받았던 아브라함도 25년 동안 인생의 문제거리와 고민을 안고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야곱은 어떠했습니까? 야곱도 어머니 태중에 있을 때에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의 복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이미 태중에 있을 때에 형 에서가 아니며 동생 야곱을 통하여 계속 하나님의 은혜의 줄기가 일어나겠다고 어머니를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아마 야곱이 태어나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어머니로부터 태몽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겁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은혜 가운데 살면 되는데 야곱은 다른 일들로 인하여 염려하고 인생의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뭡니까? 태어나서 보니까 어머니 말씀과는 다르게 몇 분인지 몇 시간인지 먼저 태어난 형 에서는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명분을 취하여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위치에 놓여 있고 아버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권한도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 어머님이 꿈꿨던 그 태몽과 내 삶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게 항상 야곱에게 있어서 고민거리였습니다. 어떻게 형이 받을 장자권과 축복권을 내가 가질 수 있을 것인가? 이것으로 인하여 오래 고민했던 인물이 복을 약속받았던 야곱에게 있어서의 인생의 문제거리였습니다. 야곱의 외삼촌 라반도 큰 고민거리에 빠졌습니다. 그 고민은 여러분 들으면 금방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작은 딸은 예쁘고 나이가 젊어서 결혼하는데 문제가 없다 얘기했는데 큰 딸이 문제였습니다. 홍기는 찼고 눈 안질은 나쁘고 아마 생김새에 대한 내용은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도 홍기가 찰 정도로 결혼치 못했던 것은 뭔가 하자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외삼촌 라반에게 있어서의 인생의 문제는 큰딸 결혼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문제와 똑같은 것이죠. 이런 인생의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조상들조차도 다 인생의 한두 가지의 고민거리와 문제를 안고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따라서 문제 없는 인생이 아무도 없다는 게 인생에 대한 결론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미국의 젊은 청년이 당시에 적극적 사고방식의 저자 수천 권을 독자를 가지고 있었던 베스트셀러 작가인 노만 빈센트 필 박사를 찾아왔습니다. 이분은 그의 삶에 대하여 참 상담을 잘하고 문제를 풀어내는데 특별한 재능이 있었던 박사였습니다. 이 청년이 노만 빈센트 필 박사를 찾아와서는, 박사님, 내가 너무 많은 인생의 문제로 인하여 허덕이고 도저히 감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내는지 나에게 좀 방안을 알려달라고. 노만 빈센트 필 박사가 이 문제거리를 안고 자기에게 찾아온 청년에게 너무 걱정하지 말게, 그리고 나를 따라오게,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곳으로 간다면 아무 문제가 없을 거네. 그러면서 이 젊은 문제거리를 안고 박사를 찾아온 젊은이를 데리고 한참 동안 산길을 들어가서는 어떤 곳에 다다라서는 내리게, 이 앞에는 15만 명이나 되는 무수한 사람들이 있다네. 보니까 공동묘지입니다. 그런데 이 누워있는 이 모든 사람들은 어떤 인생의 문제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라네. 여기에 있으면 당신의 문제는 해결된다네. 그렇게 이야기해 주었다고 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더워서 멍해서 이해가 안 됩니까? 사람은 죽어야 문제가 끝나는지, 살아있는 날 동안에는 항상 문제거리와 고민을 안고 인생을 산다는 겁니다. 그러니 청년에게 있는 문제는 살아가면서 당연히 우리가 짊어져야 될 짐이라는 것입니다. 죽어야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묘지에 이 청년을 데리고 간 것입니다. 모세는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인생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간다. 모세는 인생을 돌아보면서 느낀 것이 총체적인 결론이 뭐냐니까 수고와 슬픔뿐이더라. 살아보니까 기쁨도 있고 즐거움도 있지만도 보다 많은 이 슬픔과 고난이 인생을 지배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더라. 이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성경은 철저하게 모든 인생은 다 저마다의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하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 서 있는 저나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이나 다 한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다 그 말입니다. 괴로운 것이 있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이걸 수용해야 됩니다. 받아들여야 됩니다. 왜 나만 고난당하느냐고요? 그렇지 않아요. 다 크기의 차이일 뿐 각자의 문제를 안고 우리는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을 먼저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이때에 이 문제, 이 괴로움을 인간적인 방식으로 풀려고 시도할 때가 참 많습니다. 믿음의 사람조차도 다 그렇잖아요. 앞에 소개했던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언약의 복을 이미 받고 출발했던 아브라함조차도 자기의 원하는 때에 이 문제가 해소되지 아니하자 인간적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갔잖아요. 다메섹 엘리에셀을 양자 삼아서 후손 삼으려고 했잖아요. 너 네 몸에서 난 자가 너희 후손이 될 것이라 하였을 때 편법으로 아내의 여종, 몸종을 통하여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일단 내 혈통이니까 내 후손이라는 것입니다. 자꾸 인간적 방식으로 문제를 계속 해소해 나갔습니다. 야곱도 우리는 알잖아요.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이미 복을 받고 출발했습니다만 실제 살아보니까 그 복이 내게 임하지 않는다고 느껴져요. 형이 다 차지할 것 같아 보입니다. 형이 장자의 권리도 가져가고 아버지 축복권도 다 누릴 것 같단 말이에요. 어머님이 태중에서 꿈꾸었던 그 꿈이 뭔지 이해될 수 없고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는 이 어머니의 꿈은 내가 듣고 살아왔는데 살아보니까 형이 더 많은 걸 가지게 돼 있단 말이에요. 법적으로. 그러니까 야곱은 하나님 주신 유업의 약속을 포기해버리고 인간적 방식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사냥터에서 배고파 돌아온 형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의 명분을 자기가 가집니다. 눈 어두운 아버지를 속여서 내가 형 에서라 이야기하고는 형이 받아야 될 모든 축복을 자기가 받으려고 합니다. 다 인간적인 방식이었죠. 그리고 야곱의 외삼촌 라반도 큰딸이 골칫거리였는데 이 골칫거리인 큰딸을 사기 결혼을 하게 해서 조카 야곱에게 넘겨버리죠. 원래는 야곱이 외삼촌 집에 와서는 라헬을 사랑한지라, 둘째 라헬의 어여쁨을 보고 라헬을 사랑한지라 7년 봉사한다면 나에게 그 딸을 달라고 약속을 하고 7년을 하루같이 열심히 일을 해서 결혼을 했는데 아침에 눈 뜨고 보니까 그 라헬이 아니고 첫째 레아였죠. 아니 목사님 어떻게 그런 사기 결혼이 가능합니까? 근데 그때는 중동 지역은 낮에 너무 뜨거워서 주로 혼례를 저녁에 치루었습니다. 그리고 그 혼례는 요즘처럼 이 전등불이 있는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쉽게 거짓말을 할 수 있고 다른 여인을 놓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은 혼인잔치에 준비하는 등을 든 다섯 처녀와 또 등을 준비했지만 기름 준비하지 않는 다섯 처녀에 대한 이야기 나오잖아요. 왜 혼인식에 등을 듭니까? 이 말은 당시의 결혼의 풍습이 다 저녁 태양이 지고 난 뒤에 시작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게 문화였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그러니까 이 더위에 지친 이 사람들이 낮에 결혼하지 않고 또 저녁에 결혼하고, 저녁에는 불빛이 전등불이 아니니까 충분히 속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외삼촌 라반도 인간적인 방식으로 큰딸의 결혼 문제를 거짓으로 꾸며가지고 조카 야곱에게 넘겨줍니다. 사기 결혼이죠. 인간적 방식이죠. 이때 야곱은 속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럼 우리는 이 야곱이 속임 당하는 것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듭니까? 세상은 속고 속는 세상이라는 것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야곱은 아버지를 어떻게 속였습니까? 어머니와 합작을 해가지고 눈 어두운 아버지를 속입니다. 외삼촌 라반은 큰딸과 합작하여 야곱을 속입니다. 참 미묘하죠. 놀랍지요. 여러분, 야곱은 아니 아버지가 아무리 눈 어둡다 할지라도 형 모르고 절 모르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할 때에 어머니가 설득하죠. 얘야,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괜찮다. 내가 같이 오래 안 살아봤나? 이렇게 해서 야곱을 설득하여 눈 어두운 아버지를 속이는데 일조했던 이가 어머니였습니다. 이렇게 속임을 하고 형의 것을 빼앗아 왔는데 이번엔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외삼촌이 큰딸과 합작하여 자기를 속입니다. 속고 속는 세상입니다. 참 미묘한 일들이 성경에서 벌어지는데 이 일을 통하여 우리는 뭘 깨닫습니까? 사람은 항상 이러한 방식으로 인간의 문제를 풀어나가려 한다는 겁니다. 옛날에 어떤 유머집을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옛날에 주로 펜팔을 많이 했잖아요. 요즘 뭐 카톡이다, 실제 실물이다, 사진을 다 영상을 보고 상대를 고르고 또 뭐 이렇게 소개팅을 만나고 합니다만은 과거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주로 펜팔을 해서 결혼까지 성사된 분들도 많아요. 제 동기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펜팔을 오래 하다 보면 글을 쓰고 또 글을 읽고 하다 보면은 마음이 교류가 되고 이 사람의 따뜻함, 어떤 성품도 다 알 수가 있죠. 글을 쓴다는 건 중요한 겁니다. 이 어떤 이 펜팔 한 청춘이 오랫동안 펜팔하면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을 하고 보지 않아도 좋을 정도로 마음이 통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습니다. 사랑할 때는 콩깍지가 씌인다 그러죠. 잘 못 본다 그 말입니다. 결혼해서 보니까 신랑의 한쪽 눈이 없는 거예요. 이게 속고 결혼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당신이 그럴 수가 있느냐고, 어떻게 몸에 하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마디도 안 하고 이렇게 거짓말하여 결혼해 할 수 있느냐고 막 따졌더니 신랑이 다 거짓말 한 적이 없다고, 내가 처음부터 나에 대해서 이야기 다 했다고. 뭘 이야기했느냐고. 처음에 보낼 때 편지를 보세요. 내가 당신을 한눈에 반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느냐고. 한눈에 반했다는 겁니다. 오래된 유머이지만도 사람이 인간의 방식을 풀어나가는 방식이 다 이런 방식을 가더라는 거예요. 다 속고 속이면서 인간의 방식을 풀어가는 것이 인간의 문제를 푸는 방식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의 방식은 결코 성공하지 못한다는 것도 성경이 보여주는 교훈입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몸종을 통하여 아들 이스마엘을 얻었습니다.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 가정의 불화의 원인이 되잖아요. 100세에 아내를 통하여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몸종을 통하여 얻은 아들 이스마엘이 나이가 훨씬 많으니까 금방 태어난 이삭을 계속 괴롭힙니다. 이게 가정의 불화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이스마엘과 그 몸종을 쫓아내버리잖아요. 참 아프죠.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아들이잖아요. 그것을 보내야 했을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떻게 했겠어요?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인간의 방식으로 성급하게 움직였던 것들이 고통이 되었던 겁니다. 문제가 생긴 것이죠. 야곱도 어떻게 했습니까? 태중에서 이미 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다리며 살았더라면 문제가 없었을 터인데 인간적 방식으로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권 명분을 가지고 오고 눈 어두운 아버지 속에서 형이 받아야 될 축복권을 받아서 인간적 방식으로 내가 모든 걸 다 얻었다고 느끼는 순간 형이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칼을 빼들어 동생을 죽이려 합니다. 그래서 모든 장자와 축복의 권리를 한 번도 누리지 못하고 고향 부모를 떠나가지고 외삼촌 집에 머슴살이 아닌 머슴살이 세월을 20년 보내게 되잖아요. 인간의 방식이 성공할 수 없다는 사실들을 아브라함과 야곱을 통하여 보여줍니다. 여러분, 큰딸의 문제를 안고 인간적 방식으로 사기 결혼시켰던 라반의 집안은 어떻습니까? 레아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알게 된 야곱이 분노하죠. 외삼촌 어찌 내게 이럴 수 있습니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수고했는데 어찌 이렇게 나를 속일 수 있습니까? 외삼촌이 이야기하잖아요. 얘야, 미안하다. 우리 지역 지방인은 동생이 형님보다 먼저 가는 법이 없단다. 네가 꼭 원한다면은 일주일 뒤에 다시 라헬을 주는데 7년 다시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의 라반이나 레아가 가져야 될 아픔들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온갖 문제거리가 쌓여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레아도 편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기 결혼하여 억지로 맺어진 결혼이 행복할 리가 있겠습니까? 다 인간적 방식이 결국은 다 가정가정마다 문제를 일으키고 말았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문제와 인생의 괴로움이 있다 할 때에 너무 조급한 나머지 인간적 방법으로 해결하려는 것이 이후에 더 큰 문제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사실들을 성경을 통하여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인생의 문제와 괴로움 앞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답이 오늘 본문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생의 문제와 괴로움 속에 헤매일 때에 인간적 방법이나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괴로운 인생길 가는 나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자, 오늘 레아를 바라보십시오. 억지 춘향격으로 아버지의 등살에 의해서 사기 결혼을 했습니다. 내 자리가 아니라는 사실을 왜 몰랐겠습니까? 야곱이 내가 아니고 내 동생 라헬을 사랑하는 줄을 왜 몰랐겠습니까? 7년의 세월 동안 그것 위에 머슴살이 했는데 왜 몰랐겠습니까? 아버지의 성화에 못 이겨 억지로 시작된 이 출발이 얼마나 초라하게 만드는지, 그것도 동생의 문제가 아닙니까? 동생의 자리에 내가 앉아있다는 것도 초라한데 이제 이 사실을 안 야곱이 자기를 보겠습니까? 그리고 일주일 뒤에 정식적으로 동생 라헬과 결혼하여 알콩달콩 살아가는데 형이 되는, 언니가 되는 레아의 자리가 없습니다. 얼마나 초라합니까? 아버지의 등살에 못 이겨서 결혼을 했지만도 남편은 나를 향하지 않습니다. 내 자리가 없습니다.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는 동생이 있어야 될 자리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세요. 아버지는 큰딸이 불쌍해서 억지로 밀어낸 결혼이었지만도 그 결혼이 행복한 자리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것도 동생이 있어야 될 자리에 억지로 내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자신을 초라하게 만듭니까? 어떤 행복도 어떤 즐거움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눈여겨본 이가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전의 번역에는 레아에게 총이 없음을 보고, 이 말 이렇게 기록 번역돼, 총이 없다, 은총이 없었다, 즐거움이 없었다, 그 말이에요. 오늘은 본문 31절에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셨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관심을 안 기울이잖아요. 모두에게 천덕꾸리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라반은 어떻게 했어요? 억지로라도 내가 결혼시켰으니까 네가 알아서 살아라고 했을 것이고, 그렇게 성사 맺은 남편 야곱은 동생 라헬을 향하여 바라보고 있고, 내가 있는 자리는 동생이 있어야 될 자리고 서 있을 자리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도 레아를 주목하는 이가 아무도 없습니다. 부모는 그냥 결혼해서 끝났다고 여기고, 야곱은 사랑하지 않는 레아니까 바라보지 않고, 동생은 또 어떤 마음입니까? 아무리 언니가 아버지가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그 자리가 아닌데 왜 그 섰느냐고 동생님들 좋은 눈길로 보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서 있을 자리가 아닙니다. 아무도 그를 주목하는 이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셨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죠. 하나님께서 사랑받지 못한 레아를 주목해 보셨다. 그리고는 사랑받는 라헬의 태는 닫으시고 레아의 태는 열으셔서 네 아들을 주십니다. 그 첫 번째 아들이 루벤인데, 루벤은 레아의 고백처럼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 그 이름으로 루벤이란 이름을 지었습니다. 레아가 살아오면서 느꼈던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도 나를 주목하지 않고 아무도 나에게 사랑의 눈길을 보내지 않는데 하나님이 나의 괴로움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 고백을 담아 지은 이름이 루벤입니다. 이 루벤이라는 아들의 이름 속에 한 사람의 신앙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레아의 고백을 나의 고백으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의 문제와 괴로움과 환난 가운데에 허덕일 때 모든 사람이 손가락질하고 내가 서 있을 자리가 아닐 때에 그 형편과 처지를 보시고 내 괴로움을 보시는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 이것 우리가 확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뒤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를 이어서 계속 주십니다. 이 네 아들을 통하여서 레아가 깨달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인간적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기다릴 때에 문제를 계속 풀어 나아간다는 사실들을 네 아들을 연속적으로 주시는 이 사건을 통하여 보여주십니다. 그러자 레아가 더 크게 깨닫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아들을 낳고는 그 아들의 이름을 유다로 짓는데 유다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넷째 아들을 통하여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는 걸 넘어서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내 아들을 어둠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나를 돌아보시고 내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문제를 해결해 가시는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마지막 아들에 대해서는 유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이 말은 내 괴로움과 내 문제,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나가시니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찬양밖에 없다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기 서 있는 저나 이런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나 다 한두 가지의 인생의 문제와 괴로움의 짐을 지고 있습니다. 찬송가 가사처럼 세상 염려, 걱정, 근심 없는 사람 누구인가? 누구인가? 다 있다 그 말입니다. 한두 가지 다 있다 그 말이에요. 그때에 인간적 수단과 방법으로 문제를 풀려 하지 말고 우리의 괴로움을 돌아보시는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 인생의 문제를 다 맡기고 하나님 풀어가는 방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